내려가 보겠습니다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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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
안녕하세요.
세상의 모든 게임을 공략한 남자 푸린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 인투더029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우리의 계약 이행을 위해 앞에 보이는 창고로 이동하래요. 오, F. 이게 뭔 내용이지? 오랫동안 방치되어 녹이 슬어 있다. 아니 근데 게임이 이렇게 시작한다고? 아무것도 없이 계약을 이행하기 위해 창고에 들어오라고 한다고? 뭐야 문이 닫혔어. 설마 안 열리... 뭐야, 누구 생일인가봐. 그래서 와인도 따져 있고 생일 요리도 만들고 있고, 냉장고 안에 케이크도 있고, 케이크를 챙길 수 있고. 아, 제 생일이에요? 그럼 케이크를 말고 돈에도 또 좀 더 많이 쓰고, 지하철에 그 광고 간판에 나도 좀 넣고, 차도 좀 사주고, 집도 좀 사주고 그러세요. 아니 여기서 지금 해야 될 게 뭐죠 근데? 뭔가 미션을 할 수 있는 게 뭔가 딱히 없는 것 같지. 여기 있구나. 내려놓는 거구나. 뭐야, 누군가 온 것 같대요. 자기야 왔어? 오늘 생일인데. 잠시만요. 우리 집 현관문에 자물쇠인데? 왜 비번 치는 소리 들렸지? 에이, 옆집인가 보네. 아, 나 너무 놀랐어. 진짜 너무 놀랐어 너. 와 진짜. 아, 누구 숨어있는 줄 알았어. 살인마 같은 애들. 와, 아니 집에 마네킹이 왜 옆에 있는 거야 <laughs> 진짜. 지하도 있네요. 패션 디자이너 이런 건가 봐. 오, 누구세요? 아이씨. 야, 설마. 짠, 오늘도 고생 많았어. 일 때문에 힘들 것 같아서 준비했지. 게다가 오늘 특별한 날이잖아. 괜찮아, 신경 쓰지 마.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. 뭐야, 이게 아니야?
태초마을이야.
뭐야, 나 또 창고야? 사실 나는 창고에서 살고 있었는데 좋은 집과 여자친구는 다 망상이었다는 건가? 또 이제 문을 열면은 또 여기야. 아니 뭐야 이게 어디든지 문이야 뭐야. 나도 모르겠어 이게 무슨 게임인지. 오케이, 데자뷰. 아까 냉장고에 뭔가 케이크가 있었던 것 같은 기분이? <gasps> 근데 이걸 아까랑 똑같이 가게 되면 또 일로 돌아오는 건가? 잠시만요. 아까랑 좀 다르지 않아요? 음식물이 묻어있는 접시가 맞아? 어떤 음식물이 저렇게 빨간색이 묻어있지? 칼?
결혼 예정일이 돼 있는, 아, 1월 27일에 결혼을 했다고 합니다. 이번에는 일부러 케이크를 주지 말고 다른 것들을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. 이게 볼 때마다 하나씩 더 볼 수 있는데 비밀번호가 걸려있어. 방이 안 열리네. 행사 준비 때문에 힘들어 보이는 것 같아서 준비했어. 이게 아니야. 아니 뭐야 이게 무슨 게임이야. 뭔가 이상해. 일단 그냥 뭐 귀찮으니까 냅다 그냥 케이크 올려버리고. 이제 화장실을 열 수 있는데? 생리대랑 슬렌딩 폼, 이 바디워시 많이 쓰죠. 어서 빨리 여기서 나가야 해요. 그러니까 뭔가 지금 대사가 그래도 계속 바뀌는 거 보니까 자신의 기억을 맞는 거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여는 것도 계속 추가가 되긴 해. 봐봐요. 이번에 이거 안 열리죠? 이게 열렸잖아요. 이게 갈수록 기억이 점점 돌아와서 문을 열 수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기억을 되찾고 있는 느낌? 그러면 이거는 후딱 진행을 해야 될 것 같... 여기 있을 거고. 와, 일 때문에 힘든 것 같아서 준비했어. 오늘은 특별한 날이잖아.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특별한 날이 어떤 건지 무슨 날인지를 찾아야 될 것 같아. 결혼 며칠이었지? 1월 27일이었나? 맞다. 오늘 생일인데 남자친구한테 연락이 없어. 응, 사랑해? 화났다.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거야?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거야? 인연이? 증거를 찾아야겠어. 칫솔이 두 개야. 근데 우리면 내가 사용하는 게 맞는데? 어! 어! 요 사이에 칫솔이 있었어! 그래. 수건을 여기 올려두면 되는데 왜 여기 두 개가 더 있겠어? 여기 휴지를 두는 곳인데.
어?
뭐야, 누구세요? 아니, 시계가 창문에. 뭐야? 침대 밑에 반바지인가 맞아? 이게 팬티 아니야? 그녀가 날 배신하다니 가만두지 않겠어! 야, 뭐야, 문이 닫혔는, 방문이 없어졌어. 뭐야? 뭐야 저거! 저로 갈 수가 없어. 이거 돌려야겠다. 합니다. 이게 진실의 방인가봐요. 사랑하는 내 여친 생일 축하합니다.
시계가 근처에 있으면 그게 증거인가 봐 얘들아. 거기에 증거가 있는 거지. 그럼 시계를 찾아서 가는 거야. 아, 시계가 여기 있으니까 이 시계 옆에 뭔가가 있는 거임. 아닌 듯. 오, 스피커. 뭐라고? 혹시 알아들은 사람 있을까요?
제가 저 소리 분석해봤는데 푸린은 돼지다. 푸린은 돼지다. 이러네요.
님 조심해요. 누군지 검거 갑니다. 왕형님. 이거 뭐 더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. 있으면 말씀 좀 해주실래요? 다 본 것 같지 않아요 이제? 탭키 눌러도 안 나오는데 잠시만요. 어? 아, Q에서 이게 있어. 나 이 게임 하면서 처음 알았어. 케이크 한번 넣어볼까요? 좀 새로운 거 많이 발견했는데. 과연 대사는? 그런데 잠깐 물어볼 게 있는 대로 됐어. 혹시 누구하고 문자를 주고받은 거야? 침대 아래 처음 보던 속옷 있던. 어? 칫솔 하나 왜 숨겨둔 거야? 뭐라고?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? 이게 아니라는데? 다 찾아야지 되는 거네. 아, 이걸 더 해야 되나 그러면? 자, 이거 누르면은 Q 한번 눌러보자. 그녀가 바람 피웠다는 증거 물품을 다 찾았대요 이러면. 근데 아까 이게 아니야 이랬잖아. 여기까지 왔는데. 와인병 다 눌러봐도 안 되고. 그림이 바뀌었다고요? 어! 어 뭐야! 당신 누구야? 이게 토막살인한 거 아니야 진짜? 아니면 이만큼 바뀌었어! 그녀의 슬픔 그리고 분노가 적혀있다. 엉망진창인 하루다. 생일에도 연락 한 번 없는 남자친구를 만나러 갔다. 깜빡했다고 본인도 바쁘다고 하였다. 내가 뭐 어쩌지 전부 다 계속 말해왔지만 일부러 오늘을 위해 일도 처리하고 새로운 작업자에게 부탁해서 겨우 시간을 뺐는데 싸우기 싫은 날이었지만 화가 나는 건 어쩔 수 없다. 요즘 들어 삶이 너무 힘들다라고 써져 있네요. 남자친구 잘못했네. 뭐야? 칼이 여기 있었나? 소파에 칼이 꽂혀있다. 그러면 여자친구가 딱 누워있었던 거고, 이 누워있을 때 이제 칼로 부직 찔렀다. 이게 맞아. 어떡하지? 지하실. 지하실 열려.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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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안돼!
안녕하세요.
환영해주는데? 이쪽이 어서와. 문 닫, 난 아무데도 갈 수가 없나? 뭐야. 이쪽이.
무서워. 와! 와, 이게 도면 그거 얘 의료 디자이너니까 이런 게 있는 거야. 아니 바람 핀다고 왜 이렇게까지 하지? 서로 바쁘다 보니 만나지 못하는 날이 잦았지. 하지만 우리는 행복했어. 우와. 연락도 안 되더라. 이게 여자친구가 쓴 건가? 아니 뭐지? 내 기억인가? 아, 남자의 얘기다. 미안해, 핑계가 아니었어. 너무 바빴어. 아, 그러니까 바빠도 생일을 잊어버린 건 좀 그렇지. 그들이 찾아왔다. 이해할 수 없는 말들을 하며 나에게 알약 하나 주었다. 모든 것을 편안하게 해주겠다고 말했다. 거절할 이유가 있을까? <gasps> 마지막 나의 기억. <gasps> 아, 진짜 사이코패스 같다 진짜. 네가 자초한 일이야. 난 피해자야. 네가 나쁜 거야. 전부 너 때문이야. 전부. 와, 이곳에서 탈출하게 되는데? 누구세요? 아, 여기 탈출구래. 왼쪽이래 이제. 아싸, 핸드폰. 뭐야? 잠깐 타임. 이것만 보고 올게. 어디 탈출구인지.
Run.
아, 왜 그래, 왜 그래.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칼 뽑아줄게. 와, 닫았다 이제. 괜찮지? 아니 잠깐만, 잠깐. 칼 들으라고? 회피. 아, 그래서 잠시만, 피실험자 사망 확인했다는데요? 연구를 위해 나도 이용당한 건가? 근데 왜 마지막에 그 연구를 했던 그 사람까지 죽이려는 것 같지? 문을 안 열어주게? 그러니까 이게 여자친구를 의심하고 죽였는데 뭐 죄를 회피하기 위해서 약을 먹었다. 여기까지는 알겠어. 근데 그 중간중간 이해가 안 되는 구간들이 몇 개가 있네요.
재밌게 보신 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엔딩이 좀 몇 개가 있다고 하는데 인투더029 공포게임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.